동글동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다 먹겠죠.
이천이십사 년 현재 북한 사회에서 명물 대홍단 감자보다 뜨거운 감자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뜨게부부. 뜨게부부? 우리에겐 생소한 단어인데요. 뜨다라는 말은 흉내내어 똑같게 하다라는 뜻인데 정식 결혼을 하지 않고 함께 사는 남녀, 즉 동거부부를 일컫는 말입니다. 아직 구체적인 통계는 나오지 않았지만요. 최근 북한 이탈 주민들의 증언에 따르면 북한 청년층에서 뜨게부부가 증가하고 있고요. 북한 정권에서도 뜨개부부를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해요. 여러 북한 청년들은 왜 정식 부부가 아닌 뜨개부부를 선택하게 된 건지 크랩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세계적으로 폐쇄적인 체제를 고수하고 있는 북한은 결혼제도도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는데요. 가족은 국가 행정의 기초 역할을 한다고 해요. 북한의 말단 행정기구인 인민반은 삼십 세대 정도의 가구 단위로 구성되고요. 연인이 혼인신고를 해서 공식 가족이 되면 각종 동원과 모금 사업의 대상이 된다고 해요. 결혼을 하면 개인의 경제적 활동보다 체제 유지를 위한 의무가 우선이 되는 거죠.
북한에서 하루벌이를 하더라도 나가서 뭔가를 좀 벌어야 되는데 인민반을 통해서 각종 거리 동원, 건설 동원에 나가게 되면은 아무런 혜택이나 급여가 없지 않습니까? 이런 각종 비용들이 다 인민반을 통해서 나오게 되는데 다 가족을 통해서 걷거든요.
이런 여건 때문에 북한 청년들은 정식 결혼을 포기하고 뜨개 부부를 선택하고 있는데요. 경제적 어려움에 더해 최근 북한 사회에 불어닥친 자유연애 풍조도 영향을 끼쳤다고 해요. 멜로, 로맨틱 코미디 등 다양한 장르의 남한 드라마가 암암리에 인기를 끌었고요. 중국의 결혼관 변화도 이유라고 해요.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고 싶다 이런 인식이 많이 바뀌었고 우리끼리 몰래 너무 사랑하니까 동거를 하자 이렇게 하는 친구들을 봤고요. 뭔가 자유를 열망하는 것 같아요. 저희 세대가 좀.
북한 드라마를 통해 이와 비슷한 변화를 엿볼 수 있는데요. 이천십삼 년 방영된 드라마에선 별거 중인 중년 부부가 국가 발전 모습을 시청하면서 애정이 다시 생겼다는 내용을 담았는데요.
위성은 예정된 궤도에 진입했습니다.
이후에 나온 드라마에선 우연한 계기로 자연스럽게 호감을 느끼는 청년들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평양이 처음이라면서 이걸 주고 가면 어떻게 합니까?
음? 아, 내가 그만 나 때문에 정말 미안하게 됐습니다.
저도 그쪽으로 가를도 있고 해서.
그렇습니다.
이 뜨게 부부, 북한에선 불법입니다. 국가보다는 나만 생각하는 비사회주의 행위라고 판단한 거죠. 더구나 공동체에 속해 있지 않은 것으로 간주해 실질적인 허용을 하지 않고 있어요. 최근엔 뜨게 부부를 강하게 단속하고 있는데 뚜렷한 인구 감소 때문이라고 해요.
출생률 감소를 막고 어린이 보육 교양을 잘하는 문제도 모두 어머니들과 힘을 합쳐 해결해야 할 우리들 모두의 집안의 일입니다.
이런 분위기 때문에 젊은 세대들은 공개적인 동거보다는 비밀리에 관계를 유지한다고 해요. 통제에서 벗어나려는 청년들의 심리적 영향도 반영된 것으로 보여요.
아직 북한 주민들의 청년층은 가장 많은 인구인데 점점 청년층이 줄어들고 최근에 북한이 인민반을 강화하고 인민반 관련한 인민반장의 역할이나 이런 걸 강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인민반에서 혼인신고 여부나 이런 것들도 점검하라고 지침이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체제와 여건은 다르지만 결혼을 기피하는 청년층의 고민은 우리와 다를 것이 없어서 씁쓸한 생각이 드는데요. 뜨거운 지지 대신 따가운 시선을 받고 있는 뜨게 부부. 가뜩이나 힘든 현실 속 앞으로 어떤 변화가 찾아올까요?
이 영상을 제작한 이병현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새로운 크랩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어요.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